아무리 올바른 기업을 골랐더라도 그 정확한 가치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다. 그리고 재무는 비록 덜 탄탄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가치를 찾아갈 수 있는 종목에 진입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전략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요. 안녕하세요. 주식 트레이더 귤맨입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단타매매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죠. 오늘은 좀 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왜 나는 단타매매를 선택하게 되었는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솔직하고도 현실적인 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투자는 투기고 장기 투자만이 진짜 투자다. 이런 말 투자 입문하신 분들이라면 대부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한때는 철저한 가치 투자자였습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미래의 산업성장성과 시장 점유율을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피이알과 피비알, 알오이 같은 지표들을 기준으로 기업의 내재가치를 계산하고 저평가되었다고 판단되는 기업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정확하게 분석은 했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 기업이 잘 오르지 않을까? 결국 주가는 펀더멘털보다 수급이 더 중요하고 수급이 먼저 작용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시장의 관심이 쏠리지 않으면 주가는 단기적으로 멈춰 있거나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장기 투자자였던 십이 년 전 그때 매수했던 A 기업은 동해 가스전에서 상업 생산이 가능한 천연가스층 시추를 성공적으로 개시했고 재무 또한 탄탄했습니다. 하지만 이 년 동안 주가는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했고 결국 시장 내 다른 테마로 자금이 쏠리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소외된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기대와는 반대로 이 년 후에 주가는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 당시 A 주식은 잡주도 아니었어요. 왜 오르지 않을까 제가 밤마다 분석하고 내 분석이 틀린 걸까 자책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올바른 기업을 골랐더라도 그 정확한 가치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다. 그리고 재무는 비록 덜 탄탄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가치를 찾아갈 수 있는 종목에 진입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전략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요. 즉 투자자가 해당 기업에 아무리 확신을 가지고 있어도 시장이 반응해주지 않으면 수익은 실현되지 않는다. 이 깨달음이 저를 단타매매로 이끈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단타매매는 철저히 수급과 기술적 흐름에 기반하는 매매 전략입니다. 하루 혹은 며칠 사이 급등락하는 종목의 이슈, 수급의 집중도, 기술적 패턴을 조합해서 빠르게 대응을 합니다.
물론 단타 매매도 리스크가 있지만 장기 투자처럼 수년을 기다리면서 가치가 올라오길 바라는 소극적 자세가 아니라 시장에서 지금 뜨는 섹터, 강한 흐름에 올라타는 공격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시장 순응력이 훨씬 높습니다. 시장이 반응하는 종목에 빠르게 진입해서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확정짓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최소화하고 자본 회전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한 종목이 상승 추세를 갓 타기 시작했다고 칩시다. 장기 투자자라면 이 종목이 장기 투자할 만큼은 튼튼한 기업이 아니고 재무제표 또한 별로라고 하면서 멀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타 매매자라면 그 안에 들어오는 세력의 심리, 따라붙는 수급의 흐름을 읽고 대응하면서 상승 추세 속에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타 매매로 전향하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장기 투자의 리스크는 불확실성의 시간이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장기 투자에 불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는 미국처럼 내수 중심, 기술 중심, 혁신 기반의 자생적 상승이 아니라 대외 변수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입니다. 환율, 미국 금리, 중국 경기, 북한 움직임, 글로벌 수출 흐름, 심지어 미국 빅테크의 실적 하나에도 코스피와 코스닥이 하루아침에 출렁입니다. 또한 지배구조가 투명하지 않거나 소액주주보다 대주주 중심의 경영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호재가 있어도 개인 투자자에게 수익이 돌아오지 않는 구조가 흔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은 내가 분석한 기업은 멀쩡한데 왜 주가는 계속 빠질까? 이 호재는 왜 반영되지 않고 오히려 하락하고 있을까? 이런 의문에 지치게 되고 결국 흔들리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불확실한 시간을 견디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되어버리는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기다리는 게 답이 아니라 빠르게 능동적으로 움직이고 판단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단기 매매로 방향을 틀게 되었습니다. 물론 장기 투자자가 틀렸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에서는 장기 투자자만이 누릴 수 있는 복리의 마법도 존재합니다. 단기 매매는 감정관리, 빠른 판단력, 전략의 숙련도가 없다면 실패 확률도 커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시장의 속도, 변화, 심리를 분석하고 따라가는 게 저와 더 맞다고 판단했고 그 선택이 저를 십 일 만에 열 배 수익이라는 결과로 이끌었습니다. 마무리하면은 단타든 장기든 그 자체가 옳고 그른 것은 아닙니다. 투자의 본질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어떤 스타일이든 자신이 왜 그것을 선택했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잘 알고 있다면 그게 바로 현명한 투자자의 첫걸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제 채널에서 진행 중인 주식 투자 챌린지, 제가 투자할 주식을 미리 공개하고 승패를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 현재까지 사십칠 전 사십삼 승 사 패, 승률 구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십팔 번째 도전 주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